한중제생한의원장 이승혁입니다. 오늘은 항암치료의 전반적인 설명과 양방 항암치료와 한방 항암치료의 차이점, 그리고 암 환자분들의 예후 관리, 이런 전반적인 면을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 진단을 받으시게 되면 일단 이제 수술이 가능한지 여부부터 이제 판단을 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1기나 초기의 경우는 수술이 훨씬 더 중요한 치료법이 되고요. 2기 말이 넘어가고 3기, 4기 이렇게 될수록 수술은 근본적인 치료법이 되질 못합니다. 왜냐하면 수술로 눈에 보이는 암세포는 없앨 수 있지만 미세 전이 암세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해야만 이제 암 치료의 완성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병원의 항암 치료가 효과에 비해서 부작용이 세고, 그래서 체력이 약하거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 또 약물 민감성이 센 분들은 항암 치료를 끝까지 잘 못 견디시고 오히려 항암 치료로 인한 합병증으로 더 고생하시거나 위독해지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병원의 항암 치료는 주로 이제 암세포를 직접 살해하는 세포 분열을 막고 직접 독소 세포 자체에 톡식하게 작용해서 세포를 없애버리는, 암세포를 없애버리는 그런 항암제를 위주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 이제 정상적인 세포도 많이 파괴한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골수세포나 면역세포나 이런 이제 정상적인 세포, 오장육부 중에도 이제 뭐 위장의 세포를 많이 공격해서 소화력을 많이 떨어뜨리고, 골수세포를 억제해서 백혈구나 혈소판 같은 이제 혈구 생산을 많이 떨어뜨리고, 그로 인해서 컨디션이 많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감기 같은 가벼운 감염이 폐렴, 패혈증으로 이어지는 이런 합병증, 위독한 합병증이 발생되는 이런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있어주는 것이 올바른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한방의 어떤 항암 치료나 그 한방의 어떤 암 환자의 치료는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데에 일단 우선점을 둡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증강시켜야 아까 말씀드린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잘 견뎌낼 수도 있고, 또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면 인체 고유의 항암력이 또 잘 활성화된다는 연구 보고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권해드리고 싶으면은 연세가 많으신 환자분들이나 이미 말기, 4기 말기로 판단돼서 병원의 항암제로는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을 환자분들, 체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예 암 치료의 패러다임을 좀 바꿔서 적극적으로 면역 증강이나 한방 암 치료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보다 좋게 몸을 컨디션을 일상생활 유지하면서 몇 년 이상, 7, 8년도 이제 보고되는 바도 있고요. 그렇게 장기적인 생존 연장 효과를 얻으면서 잘 지내실 수 있는 치료법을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항암 치료 중에는 뭘 먹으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은 저도 많이 받는데요. 사실은 항암 치료 중에는 특별히 뭘 먹으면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항암 치료 중에는 기력도 떨어지고 소화력도 떨어지고 식욕도 떨어져서 뭐 먹을 게 사실은 생각이 잘 안 난다, 항상 밥 생각이 없다, 이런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땡기신 거는 다 드시면 된다. 어쨌든 잘 먹고 조금이라도 더 먹고 체력을 유지하셔야 된다. 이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간혹 이제 나는 소화력이나 식욕에는 별 이상이 없다, 그쪽은 부작용이 심하지 않다, 이제 그런 분들은 그러면 이제 어떤 걸 좀 챙겨 드셔야 항암을 잘 이겨내는지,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더 특별히 좀 더 챙겨 드시면 좋을 게 뭐냐 하고 뭐냐 물으실 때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항산화 시키는 물질, 비타민이 풍부한, 그리고 이제 항산화가 잘 되는 그런 효소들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음식들을 섭취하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대부분 이제 비타민은 이제 채소에 많기 때문에 채식을 위주로 하셔도 좋고, 골고루 물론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의 몸 상태에 맞게 골라야지, 항암 환자는 이게 좋더라라고 모든 환자한테 딱 공통적으로 그렇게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단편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혈구가 떨어지고 찬 게 들어가면 배가 아프고 설사하시는 분한테 생야채나 녹즙을 권해드리는 것도 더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의사랑 전문가랑 잘 상의하셔서 지금 내 몸 상태에 맞는 것들을 이제 좀 찾아서 개별적인 어떤 자기 체질이나 특징에 맞게 식이요법을 하시는 게 좋은데, 대부분은 밥맛이 없고 밥 두세 숟갈도 못 먹는다 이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럴 때는 현미나 뭐나 다 갈아서 죽으로 좀 만들어서 조금 조금씩, 그리고 하루에 꼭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세 끼가 기본인데, 우리 이제 위장이 많이 안 좋고 설사, 식욕부진이나 소화 불량이 너무 심한 분들은 한 번에 많이 못 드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화 잘 될 수 있는 죽 계통을 수시로 한 시간에 한두 숟갈도 좋고, 두세 시간에 반 그릇도 좋고, 자꾸 수시로 소화가 될 정도의 분량으로 좀 수시로 드시는 것도 제가 많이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암 환자한테 좋은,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이런 식이요법이 뭐냐, 이런 질문도 이제 많이 제가 듣는데, 기본적으로 연구를 해보면 암세포는 알카리성 몸 상태일 때 암세포가 잘 안 크고, 몸세포가 산성일 상태에서 몸 상태가 산성인 경우에 잘 큰다라는 보고가 기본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몸 상태가 알카리성으로 될 수 있는 음식들, 산성으로 될 수 있는 음식들을 이제 살펴보시면, 산성이 될 수 있게 쉽게 될 수 있는 거는 술이나 고기나 인스턴트 식품이나 이런 식으로 갔을 때 몸이 쉽게 산성이 되고요. 좀 천연식품, 발효식품, 무공해 식품 이런 식으로 갔을 때는 좀 더 알카리성이 되는, 그렇게 이제 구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암 환자 식단들은 많이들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들이 이런 천연, 무공해, 채식, 저염식, 자꾸 이렇게 좀 간을 안 한 음식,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다 그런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네. 병원 항암 치료 중에 좀 제가 안타까워 환자분들이 오해하고 있거나 좀 관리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 한 번 사이클에 한 6번에서 8번 정도 하시거든요. 그거를 또 한 2차례, 3차례 이렇게 하시게 돼요. 그럼 최소한 12번, 18번, 20번도 넘어가는 이런 항암 치료를 반복해서 하시게 되는데, 중간에 백혈구 수치가 많이 저하되는 경우에도 그 기일을 맞춰서 자꾸만 항암을 해야 된다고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백혈구가 너무 떨어지거나 내가 체력이 너무 많이 저하되는 경우에는 한 번씩 쉬면서 하셔도 그게 더 안전하고 그게 더 효과적일 수 있고, 그리고 체력을 보충해 가면서 또 항암을 해야 되는 거를 좀 많이 생각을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체력 보충은 먹는 거, 운동, 잘 쉬는 거, 한방치료 여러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게 제대로 안 되면서 체력이 밑바닥까지 떨어뜨리면서 항암치료의 기일을 맞춰서 해야만 암세포가 더 많이 죽는다, 이렇게 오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항암치료는 한번 하고 이게 센 약물이기 때문에 한 2, 3일 정도 이제 치료를 하고 그 후유증이 어느 정도 지난 한 2, 3주 후에 또 하고 이렇게 이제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반복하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계속 그 기일을 맞춘다고 해서 꼭 효과가 높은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 체력을 무조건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적절한 운동이나 휴식이나 식이요법이나 이게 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문가가 그 암의 종류, 항암제의 종류, 그리고 부작용의 현재의 증상, 그리고 사람의 체질, 거기에 따라서 본인 그 환자의 개개인에 맞는 또 면역치료법이나 혈구 증강을 통한 체력 보강이나 이런 것들이 또 충분히 다 가능하니까 또 한방치료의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해 주시면 부작용을 최소화시키면서 중간에 항암이 또 많이 많이 쉬거나 중간에 스톱되거나 이런 확률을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오히려 항암 효과는 더 좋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나라 병원에서는 이렇게 병행치료의 어떤 개념이 잘 없지만 이미 선진국이나 웬만한 나라에서는 면역 증강, 체력 보강, 부작용 감소에 대한 이런 병행치료, 통합치료는 이미 시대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병행치료, 통합치료가 좀 많이 활성화돼서 환자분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치료 개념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암 환자분이 이제 치료를 받으실 때 수술을 일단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부터 이제 좀 판단을 병원에서도 많이 하는데, 1기, 2기 같은 경우는 수술부터 먼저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항암으로 나머지 잔여 암세포를 없애는 이런 식의 치료를 많이 진행하고요. 순서가. 그 다음에 이제 3기가 확실하고 이제 3기도 좀 많이 넘어가는 이런 시기가 되면 항암을 먼저 해서 암세포를 좀 많이 줄인 다음에 수술을 시도한다. 요런 치료법을 많이 이제 시도합니다. 왜냐하면 3기가 많이 진행되고 4기가 넘어갈 쯤 되면은 이미 전이가 여기저기 있을 상황, 우려도 되고 이미 전이도 발견될 상황이기 때문에 수술만으로는 그 퍼져 있는 암세포를 미세 암세포까지 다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치료가 더 중요한 시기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항암치료가 별로 효과적이지 않으면은 수술도 사실은 의미가 없고, 항암치료로 또 많이 암세포를 줄일 수 있으면 줄여놓은 다음에 수술을 해야 수술 범위도 작아지고 수술로 의한 후유증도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미 4기로 판단돼 버리면 4기는 이미 원격 전이가 있거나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수술은 치료법이 될 수가 없고요. 수술은 국소적인 치료법이거든요. 근데 전신적인 치료법인 항암치료만이 주치료법이 될 수 있지요. 여기서 이제 그러면 이제 항암치료나 수술의 부작용이나 그로 인한 그 피해를 막기 위한 체력 증강, 면역 증강 치료, 한방치료는 언제가 좋으냐 그러면 사실은 동시에 하는 겁니다. 수술이나 항암을 받게 되면 체력 저하나 면역력 저하가 일어나는 거는 아주 100% 자명한 일입니다. 그거를 전혀 아무런 부작용 없이 지나갈 수 있는 환자분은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에 따라서 나이가 젊으시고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면역 증강 치료를 반드시 없어도 잘 견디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떤 환자분이라도 수술과 항암 치료로 부작용과 면역 저하를, 체력 저하를 피해가는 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그 체력 저하나 면역 저하나 혈구 저하가 우려되는 부분에 대한 치료를 동시에 진행하셔야 효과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많이 그 항암 치료의 부작용이 너무 심하거나 후유증이 나타났을 때 그때는 병원 치료를 일단 중단하고 면역 치료 먼저 한 다음에 체력이 일단 우선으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항암 치료를 시도하시는 편이 더 좋습니다. 항암 치료를 끝까지 마쳐야만 된다는 고정관념은 조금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너무 바닥으로 체력이나 많이 떨어져 버리면 가벼운 감염, 감기 이것 때문에 중환자실로 가시는 위험한 경우가 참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 위험은 최소한 피하면서 항암은 하셔야만 보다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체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항암은 오히려 항암 효과가 잘 날 수도 없습니다. 그거는 보통 진통제나 항생제도 젊고 체력이 좋은 사람이 더 효과적이지, 연세 많으시고 체력이 나쁜 노약자분들이 더 진통제, 항암제 효과가 좋지 않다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점들을 유의하셔서 항암치료와 면역치료를 언제 하고 뭐가 더 주치료법이 될 수 있는지를 잘 판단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운동도 많이 이제 궁금해들 하셔서 이어서 말씀드려 보면, 그 운동에 대한 효과는 운동할수록 더 항암 효과는 난다라는 게 결론이긴 합니다. 그 대표적인 그 실험과 그 발표된 그 결과를 보면, 운동을 특히 이제 유산소 운동을 이제 주로 하셔야 되는데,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산소를 많이 받아들이면 몸에서 그 산소가 많이 받아들이고 산소가 암세포 근처에 많이 모일 수만 있으면 암세포가 저항을 받는다. 곧 항암 효과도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이제 보고는 외국 논문에서도 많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운동을 통해서 암을 이겨낸 사례들도 많이 보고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운동량을 해야만 항암이 되느냐의 어떤 수치들도 나와는 있습니다. 그런데 항암이 될 만한 운동량은 좀 생각보다 많습니다. 최소한 등산을 통해서 하루 3, 4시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한다든지 그 정도의 운동량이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을 받는 중에 환자분들은 그 운동량을 하시기는 좀 많이 힘드시고요. 불가능하시고요. 항암이 끝난 후에 예방 차원에 다시 이제 암은 재발이 제일 이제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발 방지 차원에서 운동을 통한 항암을 하겠다. 이거는 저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하루 3, 4시간 정도의 등산이나 걷기를 통한 유산소량을 가진다면 충분히 암도 예방할 수 있고 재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식이요법과 면역치료법과 이런 거를 동시에 같이 하신다면 시너지 효과가 훨씬 잘 나서 많은 그 사례가 그런 요법만으로도 뭐 자연에서 생활하시면서 자연식과 등산과 마음을 비우는 스트레스를 없애는 그런 요소들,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가 나서 암을 스스로 고쳤다는 분들도 많이 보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의학적으로 분석하자면 다 그런 환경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몸의 미세 환경을 변화시켜서 암세포가 살기 힘든 몸이 되었다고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항암치료, 병원 항암치료 도중에 부작용은 한방치료법으로 병행해서 그 부작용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이 가장 권해드릴 수 있고요.
병원의 항암제는 워낙 독한 약물이기 때문에 그 부작용을 100% 없애기는 정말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이요법이나 건강기능식품 정도로 부작용을 없앤다는 거는 거의 효과가 기대하기 힘든 방법입니다. 차라리 경험 많은 전문가가 환자분 개개인의 부작용에 따라서 어떤 치료법과 어떤 한방치료법을 대입할지를 잘 판단해서 적절하게 대처하는 방법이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항암치료법, 병원의 항암치료법은 그 센 약물을 쓰고 쉬었다가 또 쓰고 이런 충격요법이기 때문에 점점 할수록 점점 부작용이 심해지고 점점 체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대신에 충격요법이 자꾸 반복될수록 암세포는 내성이 생겨서 점점 그 약물에 대해서 견디는 힘이 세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도 항암 치료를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이제 어느 정도의 변화가 오는지 몸 혈구 수치나 암세포 사이즈나 다 이제 검사를 하면서 진행하게 되는데, 내 혈구 수치들이 너무 그 기준 이하로 너무 위험하게 떨어져 있고, 항암 효과는 점점 떨어지는 그 시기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 몸이 견뎌주고 처음에는 암세포가 그래도 좀 많이 감소되는 효과가 나는 시기가 있고요. 어느 시기가 지나게 되면 몸이 정말 너무 견디기 힘들고 암세포는 더 이상 많이 안 줄어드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럴 때 병원에서는 다시 항암제를 바꾸거나 이렇게 이제 치료를 바꿔서 시도해 보거나 이런 이제 치료를 이어서 가는 거를 시도하는데, 항암제를 지속적으로 연속해서 쓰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몸 상태를 잘 유지하면서 그런 시도도 해야 됩니다. 몸 상태가 나쁘면 암에 대한 항암제가 암에 대해서 효과가 나는 것보다 내 몸을 더 빨리 망가뜨려서 더 중요한 위험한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것을 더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 시기가 언젠지는 좀 틀립니다. 체력이 약하시고 그런 분들은 한 세 번째, 네 번째에 이미 항암제를 못 견디면서 항암 효과는 떨어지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한 20번째, 30번째 가야만 이제 그런 시기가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의 종류, 항암제의 종류, 환자의 연령, 체력, 그거에 따라서 다 그 다른 케이스, case by case의 어떤 판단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환자들 분마다 저도 치료를 하게 되면 몇 번 하셨고 무슨 암이고 연세가 어떠시고 지금 증상이 어떻고 병원의 검사 결과에 혈구 수치가 어떻고 이런 걸 종합해서 좀 더 하실 수 있는지, 아니면 병원의 항암 치료는 좀 쉬시고 면역력부터 올려놓은 다음에 다시 항암을 하시든지, 아니면 항암 치료는 더 이상 쓸 게 없을 정도의 환자분들도 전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병원의 항암 치료는 과감하게 미루고 나중에 체력이 좋은 다음에 한번 시도해보면 미루고 몸을 바꿔서 암세포가 안 커지는, 스탑되는, 암세포가 분열을 중지하는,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환자분한테는 암세포를 그냥 좀 잠들게 만든다라는 표현을 제가 쓰는데, 그렇게 암을 수면 상태로, 활동 정지 상태로 만드는 그런 치료법, 그리고 암세포의 영양분을 차단해서 서서히 굶어 죽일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을 권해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시고 또 암의 종류가 병원 항암제로는 크게 효과를 볼 수 없는 그런 암 종류일 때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 같이 암 환자분들은 그 암의 종류나 연령대나 체력의 어떤 체력이 많으신 분, 아직 체력이 좀 약하신 분, 그 체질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치료법이 달라야 되고요. 저도 이제 호소하시는 증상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른 치료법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한방치료가 그런 면역치료, 암 환자의 어떤 몸, 그러니까 한방치료는 암세포만 이렇게 뭐 다스리는 그런 치료기보다는 암 환자분의 몸 전반적인 상태를 개선시켜서 그 개선시키는 몸이 곧 항암이 되는 상황이 되도록 유도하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그 환자분마다의 어떤 그 치료법이 조금씩 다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노하우는 경력이나 경험이나 또 많은 어떤 그런 그 실험 결과 데이터를 분석해서 알 수 있는 것이고요. 제가 한중제생한의원에서 확실하게 이런 방식으로 치료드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동안의 데이터, 꼭 한국만의 데이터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면역치료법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또 대만, 일본, 중국 이런 나라들은 한국보다는 한방암치료의 데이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좋은 데이터들을 기준으로 어떤 암에는 어떤 한방약물이 더 효과가 실험 결과 좋았고, 이런 데이터를 기준으로 근거 중심으로 근거가 있는 그런 치료법 위주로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의사는 그 경험을 축적해서 환자분의 개개인에 맞는 처방을 좀 더 잘 맞춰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에는 어떤 약, 이암에는 어떤 약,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그 증상 그리고 체질 이런 면을 잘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치료법을 권해드리는 게 제일 저는 효과가 좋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한중재생한의원에서는 어떤 일률적인 치료가 아니고 환자 개개인의 맞춤 치료를 해드릴 수 있는 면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으로 암 환자분의 치료법, 병원의 항암 치료법과 한방의 면역 항암 치료법, 한방의 좀 더 부작용이 없는 그 항암 치료법을 설명해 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환자 개개인의 어떤 케이스가 문의를 주시면 훨씬 제가 거기에 더 맞는 대답을 드릴 수 있고요. 요런 그 일반적인 식이요법이나 몸관리법 이런 거는 또 지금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대학병원, 종합병원에서는 그런 서비스나 그런 마인드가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식이요법, 면역증강요법, 체력 증강을 통한 항암 부작용 이기는 법, 또 말기 환자나 노인부, 연세가 많으신 노인 암 환자분들의 그 적합한 암치료법, 이런 부분은 전문적인 한의사의 어떤 노하우로 더 적절한 치료법이 될 수 있으니까 꼭 한방의 어떤 그런 면역치료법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